자, 먼저 동방예의지국 기자 인사부터 드리고 함께하겠습니다. 현재 KBS TV 콘서트라는 프로그램과 생방송 지금 충북은에서 인사드리고 있는 사회자 박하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laughs> 네, 됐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분들, 네, 성안길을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 가족, 친구, 연인분들과 함께 음악으로 소통하면서 추억을 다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또 내빈분들이 참석해 주고 계시는데요. 우선 제가 전달받은 분들 먼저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드릴 때마다 정말 우리 청주시를 위해서, 충청북도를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네, 많이 노력하시는 분들이니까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먼저 충청북도의회 연철영 원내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충청북도의회 박문희 의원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우리 허창원 의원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이상식 대변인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 네, 정말 지적인 여성 리더 카리스마입니다. 우리 송미애 의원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청주시의회 남일현 행정문화위원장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청주시의회 김기동 의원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다음은 청주시의회 변은영 의원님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청주시의회 임정수 의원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청주시의회 김미자 의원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따라 김미자 의원님 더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이제 끝으로 증평군 장천배 군의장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내빈 여러분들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제가 네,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서 중간중간에라도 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데 저 앞에 여자 이게 뭐라고 하죠? 원피스? 커플, 우리 커플 옷을 입고 있는 친구는 쌍둥이인가요? 아, 쌍둥이 한 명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언니가 나와봐, 언니가. 의원님이 이번에 직접 좀 전달 좀 부탁드릴게요, 남의 의원님. 네, 우리 쌍둥이 꼬마 친구. 네, 아유, 고맙다. 너네가 박수 제일 크게 쳤어. 고마워, 고마워. 자, 이제 내빈분들 또 잠시 후에 또 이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이쯤에서 선물을 좀 드려야 되는데, 혹시 오늘, 나는 좀 특별한 날이다 하는 분 계신가요? 네, 혹시 주말 부부 계세요? 주말 부부? 오늘 또 주말을 맞이해서, 네, 주말 부부가 함께 왔다. 영화 티켓을 좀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 주말 부부가 없으면 주말 부부 하고 싶다 하는 분 계세요?
어우, <laughs> 우리나라 왜 이래요? <laughs> 아, 두 분은 누가 여자고 누가 남자예요? 제가 구분이 안 돼서. 아, 그렇죠. 뭐 성에 대한 정체성은 네, 자유분방한 거니까 두 분 나오세요. 네, 영화를 볼 수 있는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굉장히 남자와 남자분인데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네, 꼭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명만 받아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기 뒤에 네, 보면은 굉장히 미녀와 야수 커플이 있어요. 한 두 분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black and white도 아니고 남자친구는 굉장히 까만 피부를 갖고 있고 여자친구는 굉장히 하얀 피부인데 두 분은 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 안 만난 거예요? 아, 정말 여자분 잘 선택하신 겁니다. 네? 아, 친구 사이예요. 네, 절대 친구 사이는 연인 사이하고 되면 안 되는 거 큰일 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우리 남자분 나와서 티켓 좀 받아가세요. 롯데시네마에서 협찬해준 영화 티켓입니다. 그리고 남들이 좀 선물 받을 때는요, 박수를 좀 쳐줘야지, 네, 이렇게 센스 있는, 네, 문화 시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상남자 겁나 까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 용기 있는 남자분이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이제 다음, 네, 공연 또 함께 하려고 하는데, 네, 두 분도 커플이에요? 예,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이렇게 남남 커플이 많아, 오늘. 자, 이제 다음, 네, 공연하기 전에 또 소중한 분들 많이 오셨습니다. 사실 성안길 거리 문화 공연 지금 만나러 갑니다라는 공연이 한 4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4년 중에 오늘이 아마 가장 뜻깊은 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힘써주시고 노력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또 충청북도 의회와 청주시의회 모든 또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서 일부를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네, 식전에 먼저 소개해드리지 못한 분들 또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테니까 아낌없는 박수로, 네, 더욱더 열심히, 네, 두 손 두 발 들고 열심히 일하시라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충청북도의회 이수계 교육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역시 교육위원장님답게 배꼽에 손하고 이게 90도로 인사하는 모습, 아, 최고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다음 우리 충청북도의회 이옥규 의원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윤남진 의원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다음 이의영 의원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 이수환 위원장님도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건설환경소방과 위원장님이십니다. 자, 다음 우리 이상욱 의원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청주시의회 한병수 원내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동네 형 같은 이미지를 갖고 계신 변정호 의원님 함께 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알기로는 노래도 굉장히 잘하시는데 오늘 이 무대를 좀 한번 <laughs> 네, 도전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청주시 공무원 노조의 신태건 노조위원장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뒤쪽에 네, 계시고요. 자, 정말 일주일 전만 해도 굉장히 더웠는데 이제 선선한 가을바람이 부는 오늘 또 가을 저녁이 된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청주 성안길 거리문화공연 우리 원도심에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가족, 친구, 연인분들과 함께 이 거리 지금 계시는 것 같은데 좋은 추억 이곳에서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